문경 창신농원에서 오미자 때를 놓쳐서 이렇게 담금으로 십 킬로그램 구매했습니다. 이렇게 정말 탄탄하게 이렇게 박스에 이렇게 넣어서 무사하게 잘 왔습니다. 이렇게 설탕이 아직 이렇게 많이 있는 상태고요. 이렇게 잘 숙성이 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맛있는 오미자, 이거 이렇게 날짜 아마 적어 놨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날짜 돼서 이렇게 개봉해서 맛있는 갈증 해소에 좋고 피로회복에도 좋은 오미자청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창신농원이었습니다.